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이 김문수 후보가 국민의 후보로 복귀했습니다. 당원 투표를 했는데 여기서 이 한덕수 후보에 대해서 찬성표보다 부결표가 더 많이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이 부결이 됐습니다. 그에 따라서 자동적으로 김문수 후보가 국민의힘의 후보로 복귀를 하게 된 겁니다. 자, 오늘 자유정이 지났으니까 오늘 대선 후보로 등록하게 됩니다. 자, 권영세 비대위원장은 사퇴 의사를 밝혔습니다. 자, 권영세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은 오늘 어, 이 밤 열한 시에 열린 심야 비대위에서 어, 이 같은 내용을 확인하고 기자들과 만나서 전당원 에이아르에스 투표에서 한덕수 후보 변경 안건이 부결돼서 김문수 대선 후보 자격이 즉시 회복됐다고 밝혔습니다. 그리고 김 후보를 내일 공식 후보로 등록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자, 권영세 비대위원장은 경쟁력이